자, 안녕하세요. 겨팀장입니다. 오늘 너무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햇살이 너무 따뜻하죠? 제가 오늘은 전시장에 화이트 실버 차량이 들어왔어요. 보이시죠? 저기 위에. 네. 오늘은 이 차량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영하 17도에서 19도까지 가는 날씨라고 하는데 너무 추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시장에 화이트 실버 3도어 S 차량이 들어와서 오늘 가볍게 한번 리뷰를 해보라고 합니다. <laughs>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블로그 포스팅에도 썼었는데 예전에는 그 S 차량의 전유물이었던 몰트브라운 시트가 이제 적용이 돼서 쿠퍼 S, 이제 5도어 S, 컨트리맨 S, 클럽맨 S 이런 데 적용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3도어, 5도어 컨버터블 S, 그리고 클럽맨 S, 저희 보이시는, 그리고 JCW까지 이렇게 다 다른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네, 오늘 먼저 살펴볼 것은 3도어 S 모델이에요. 이 모델은 화이트 실버예요. 제가 얼마 전에도 포스팅을 했었지만 화이트 실버 색감이 이제 이번에 나누크 실버, <laughs> 죄송해요, 나누크 화이트 모델이 나오죠. 색깔이 신규 컬러로 나왔는데 그 컬러랑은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블랙 시트였는데 이제 몰트 브라운으로 바뀌고 이제 3도어 S는 이 화이트 시트가 나옵니다. 정확하게 코드명은 세틀라이트 그레이. 그래서 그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긴 하는데 요거는 화이트에 가깝습니다. 보시면 화이트예요, 화이트. 그리고 이제 그 특유의 퀼팅도 들어가 있고요. 가까이서 봐서도 여기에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만져봤을 때도 그렇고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인테리어도 역시 화이트 톤으로 적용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더 좀 컬러감이 있죠. 내부에서 한번 볼까요? 역시 3도어는 frameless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때 반도체 이슈 때문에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안 됐잖아요. 오, 깜짝이야. 근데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돼요. 저는 있다 없으니까 이 스피커의 느낌이 확실하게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옵션이 들어간 게 좋겠죠. 저는 하만카돈 없어서 제 차에는 그 트위터만 했는데 확실히 트위터만 한 거 가지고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내부에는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이쁘죠. 이 두 가지 컬러의 시트랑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마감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뻐요. 하모니가 잘 어울리죠. 핸들, 쿠퍼 S의 핸들입니다. 예전에는 그 paddle shift까지 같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좀 고성능의 느낌 이미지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paddle shift는 빠졌고요. JCW에 적용되는 핸들은 또 다르니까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좀 다 들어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컨트리맨이고요. 바로 요 클럽맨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 클럽맨 같은 경우가 이제 클럽맨 S, 컨트리맨 S 차량의 경우 원래는 몰트브라운 시트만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23년식부터는 내부 컬러 시트가 인디고 블루. <laughs> 이렇게 입에 잘 안 붙죠? <laughs> 근데 나는 인디고 블루는 예전에 클럽맨 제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젠틀맨 에디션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나오고 나서 이제 바뀌어서 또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기는 이제 그 도어 트림은 컬러가 그건 아니고 이렇게 이제 또 다르게 들어가고, 톤이 이제 블루에 블루다 보니까 조금 심심할 법도 한데 좀 지루하거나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3도어 컨버터블은 이제 또 화이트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컬러감도 상당히 멋스러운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530i를 잠깐 탔었는데 그때 시트 컬러가 이거였어요. 근데 검정보다는 훨씬 좀 심심하지 않고 컬러감이 있고, 근데 자세히 보면 파란 느낌? 저는 이 컬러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마찬가지로 퀼팅 되어 있고요. 내부에서 보이는 느낌은 이런, 요거죠. 그렇죠. 시트 한번, 핸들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이제 클럽맨 S에 적용되는 휠인데 이게 미니얼스 휠일 거예요. 아마 스티어링 휠이 가죽 질감도 좀 좋고 이제 여기 스티치도 되어 있고, 그쵸? shift paddle도 들어가 있어요. 플러스로 하면은 기어가 올라가고 마이너스는 내려가고. 확실히 이 핸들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도 컨트리맨이나 클럽맨의 좀 고사양의 S에만 들어가는 그렇게 적용을 해주는 것 같고요. 아, 하만카돈은 진짜 볼 때마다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스피커를 좀 들려드리면 좋은데 이 폰으로는 좀 안 담기는 느낌이 있어서. 그죠? 이쪽이랑 그 다음에 센터 스피커까지. 이쁜 것 같아요. 이 컬러감도 그렇고. 자, 이렇게 해서 클럽맨 S 모델 아일랜드 블루의 인디고 블루 시트와 그 다음에 3도어 화이트 실버 S 모델 여기에 적용되는 세틀라이트 그레이 시트. 이뻐요. <laughs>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몰트 브라운도 이쁜데 개인적으로는 이 컬러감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차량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시간이 될 때마다 요즘 뭐 일이 많이 없어서 <laughs> 시간이 많네요. <laughs> 이런 것도 막 <laughs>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올릴 수 있고요. 좋은데요. 괜찮은데요, 저는. 앞으로도 또 영상 들어오는 신규 컬러라든지 뭐 적용되는 시트 색감 한번 생생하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시장의 또 다른 컬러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멀티톤 에디션인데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클럽맨 에디션. 잠깐만, 여기 이름이 뭐였지? 멀티톤 에디션. <laughs> 멀티톤 에디션 두 가지, 클럽맨 S랑 이 5도어 S인데 색감이 있는 컬러감의 시트가 장착된 차량들을 보다가 이렇게 블랙 시트가 들어간 걸 보면은 아, 좀 심심하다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네요. 그 대신 또 에디션 모델들은 다른 또 매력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시트와 외장 컬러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